하, 누군지 쓴맛 좀 보고 싶나 보군.
뒤엎을 수 없어.
갚아주마.
본질은 한결같지. 천천히 하자고. 아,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공평하게 겨루자. 보상이다.
하나가 되리라.
시간 다 됐어.
천명을 받아라.
이거 공짜 아니지? 덤벼보시지.
시련을 받아들이죠.
보상이다. 시간 다 됐어.
영광을 보시죠.
연구할 만해. 본질은 한결같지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강화가 바뀌리.
재밌어?
공평하게 겨루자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 사양하지 마. 덤벼보시지. 시간 다 됐어. 보상이다.
미의 훈장, 전투의 예절.
하나가 되리라. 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. 강화가 바뀌리.
상대를 잘못 백화만개.
이거 공짜 아니지?
음, 망자의 재림.
보잘것없군요.
끝나지 않아.
더!
뭐야, 밥 안 먹었어?
전력을 다하세요.
음양의 변화.
자기 똑바로를 잡아. 공평하게 겨루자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청산해야겠. 천명을 받아라.
하나가 되리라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덤벼보시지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시련을 받아들이죠. 시련을 받아들이죠.
시간 다 됐어.
재밌어?
정해진 일인가?
백화만개. 음, 망자의 재림.
줄 서서 청 맞으러 온 공평하게 겨루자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시련을 받아들이지.
거기 똑바로. <laughs> 시간 다 됐어.
필사적.